네, 이어지는 트랙 경기는 여자중학교 100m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1레인 성채은 월촌중학교, 2레인 박승채 동방중학교, 3레인 왕서유 서울체육중학교, 4레인 손예린 대흥중학교, 5레인 권재희 언남중학교, 6레인 최태영 서울체육중학교, 7레인 권가은 동방중학교, 8레인 최연아 오태중학교. 네, 출발되었습니다. 여자중학교 100m 결승 경기인데요. 자, 4레인, 3레인. 자, 4레인, 3레인, 금메달 4레인. 자, 대흥중학교 손예린 선수인데요. 잠시 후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확한 기록과 순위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금메달은 4레인 대흥중학교 손예린, 은메달 3레인 서울체육중학교 왕서유. 자, 그리고 동메달은 5레인 언남중학교 권재희 선수였네요. 나머지 선수의 기록과 순위는 전광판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